바라숨 정원. 안녕하세요. 귀농한별입니다. 흰 강낭콩은 심어둔 지 하루 만에 머리를 들고 있네요. 동과 씨앗입니다. 모종마다 자라는 속도가 다 다릅니다. 스네고이도 머리를 내밀었고요. 패랭이 씨앗입니다. 비가 오는 날이어서 작업 계획이 없었는데 손님을 만나는 일과를 끝내고 남은 시간이 아쉬워서 외출복을 입은 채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고수 씨앗입니다. 직파로 모종을 만들려고 했는데 흙에 바로 심으면 발아 일이 더 오래 걸린다고 해서 물에 먼저 불려주려고요. 오늘 하루 일과 끝.